또영주티비의 또영주입니다. 아, 손흥민 이야기, 바르셀로나 이야기, 레알마드리드 이야기만 이번 시즌 시작하고 주구장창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좀 색다르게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할 수밖에 없었어. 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지난 삼 라운드 라요 바예카노전에서 무려 칠 대 영 대승을 거뒀거든요. 보면서 너무 놀랐습니다. 전반전 삼 대 영 그럴 수 있어요. 근데 후반전에도 몰아붙이는 힘이 정말 대단했고요. 정말 모든 선수들이 제 역할을 하는 경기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올 시즌 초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를 주목할 필요성이 있다. 그리고 올 시즌 초반부터 달리면은 어쩌면 라리가 우승 경쟁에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웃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궁금증도 생겼습니다. 과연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우승 경쟁에서 마지막에 웃을 수 있을까요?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초반 분위기 중심이니까 이야기는 좀 다르게 전개될 수 있어도 그래도 올 시즌을 좀 전망한다는 측면에서 괜찮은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음, 나 혼자 만족하고 있어. 이것이 바로 자기 만족. 자, 가봅시다. 고고고. 말씀드렸다시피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지난 삼 라운드 라요 바예카노 원정 경기에서 칠 대 영 대승을 거뒀습니다. 골 넣은 선수도 정말 다양하죠. 그리즈만, 데파이, 몰리나, 모라타, 코레아, 요렌테 정말 다양한 선수들이 골을 넣었는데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로드리고 데파울 같은 경우에도 도움을 두 개나 했고 사울 니게스도 도움을 두 개나 했습니다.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라요 바예카노를 완전히 압도하는 경기력을 보여줬죠. 물론 이것은 최전방의 그리즈만이 정말 경기 시작과 동시에 이 분 만에 선제골을 넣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죠. 로드리고 데파울의 이 로빙 패스를 그리즈만이 들어가면서 마무리 짓는 모습이 있었는데요. 그 다음부터 몰아붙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데파이하고 모라타가 올 시즌 초반의 득점력은 나쁘지 않습니다. 이 라운드 베티스전은 결국은 침묵을 했지만 일 라운드 그라나다전, 삼 라운드 라요 바예카노전 모두 데파이와 모라타가 골맛을 봤습니다. 이거는 그만큼 공격 쪽에서 힘을 발휘한다는 이야기 아니겠어요? 일단 지난 시즌 후반기부터 올 시즌 전반기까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히려 지난 시즌 전반기의 부진이 이해가 안 갈 정도야. 지난 시즌 전반기에 너무 부진했잖아요. 이 챔피언스리그에서도 조별리그 탈락하는 아픔을 겪기도 했고요. 그런데 이번 시즌은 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무엇보다도 지난 시즌 후반기부터 그리즈만 중심으로 공격 라인을 구성했는데 그것이 터졌습니다. 그 얘기는 그리즈만이 부활했다는 얘기죠. 그리즈만의 움직임에 따라서 공격수가 달라진다 할지라도 또는 같은 공격수라도 계속해서 다양한 패턴을 보여주거든요. 그만큼 그리즈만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아, 잠시 후에 얘기를 하겠지만은 나름대로 선수 구성이 좋은 편입니다. 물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팬들은 확실한 해결사를 원하고 있죠. 그 점이 좀 아쉽긴 하지만 그렇다 할지라도 지금 이 순간에는 공격수들이 골을 넣어주고 있다. 바예카노 좀 보세요. 데파이 모라타, 앙헬 코레아 모두 골을 넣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여름에 수비 라인을 보강하면서 지난 시즌에 다소 아쉬웠던 수비를 더욱더 강화시키는 데 집중을 했습니다. 삼 오 이 포메이션 하에서 수비를 단단히 가져가면서 빠르게 공격을 전환하고 특히 측면 쪽 뒷공간을 빠져들어가면서 득점을 노리는 모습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삼 라운드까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열 골을 넣고 한 골 실점했어요. 물론 삼 라운드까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이 승 일 무를 기록했기 때문에 삼 전 전승을 기록한 레알마드리드 밑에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상위권을 구성하는 팀은 삼 전 전승의 레알마드리드, 이 승 일 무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지로나, 바르셀로나거든요. 그래서 한 경기 한 경기가 지금 중요하긴 하지만은 시즌 초반부터 흐름을 타기 시작했다. 이거는 부인할 수 없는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라요 바예카노전에서 일곱 골을 넣으면서 지금 이 순간 리그에서 가장 많은 골을 넣고 있는 팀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됐으니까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선수 구성이 어떻게 바뀌었는지부터 좀 알아볼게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이적 시장이 지금 이 순간 닫힌 건 아닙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육 번 롤을 소화할 수 있는 미드필더를 영입하고자 노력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적 시장은 닫혔을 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려야 될 텐데, 일단 지금까지의 모습을 보면 수비 라인은 새로운 선수를 영입해서 보강을 했어요. 하비갈란이라든가 세인지, 아스필리쿠에타를 영입하면서 왼쪽, 중앙, 오른쪽 모두 강화를 시켰습니다. 이거는 그럴만한 것이 헤이니드 선수가 장기 부상이었고, 그리고 호세 히메네스는 잦은 부상으로 빠지잖아요. 그런 측면을 생각했을 때 수비 라인을 보강해서 일단 수비 쪽의 안정감은 계속해서 유지하겠다, 이런 계산으로 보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지난 시즌 임대 갔다가 돌아온 선수들, 그 선수들을 바탕으로 해서 측면 공격을 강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발렌시아에서 좋은 활약을 펼친 사무엘 리누라든가 지로나에서 환상적인 활약을 펼친 리켈메가 임대 복귀하면서 좌우 측면의 공격력을 더 향상시킬 수가 있게 됐죠. 뭐 떠나간 선수가 콘도그비아라든가 헤난 로지라든가 메토오티가 있지만은 사실 그렇게 큰 전력 누수는 없다고 봐야 됩니다. 이적 시장만 놓고 본다면 역시 수비를 보강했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은 왜 공격 라인은 보강하지 않았을까, 이런 의문이 들잖아요. 그거는 그리즈만에게 물어봐야죠. 그리즈만 지난 시즌 활약은 라리가 엠브이피급 활약입니다. 아니, 라리가 엠브이피였어요. 왜냐면 마지막 순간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레알 마드리드하고 굉장히 치열하게 이 위 경쟁을 했었거든요. 그 중심에는 그리즈만의 활약이 있었습니다. 그리즈만이 지난 시즌 라리가에서 열다섯 골 열여섯 개의 도움을 기록했는데 골은 공동 사 위예요. 즉 그리즈만보다 지난 시즌 많은 골을 넣은 선수는 레반도프스키, 카림 벤제마, 호셀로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도움은 일 위였어요. 열여섯 개의 도움을 했거든요. 즉 라리가에서 그리즈만은 골도 많이 넣고 도움도 많이 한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올 시즌도 이것은 유효해요. 그리즈만이 공격을 진두지휘하면서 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공격의 파괴력이 달라지고 있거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라요 바예카노전에서도 그렇게 대량 득점이 가능했던 거는 그리즈만이 이른 시간에 선제골을 넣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리즈만 같은 경우에는 공격뿐만이 아니라 수비 쪽에서도 제 역할을 하는 모습도 그 경기에서도 드러났죠. 순간적으로 박스 안까지 내려가서 수비에 가담하는 모습이 나왔는데 시메오네 감독은 그리즈만에게 자유를 부여했어요. 그리즈만은 전술적으로 자유롭게 움직이면서 곳곳에서 자신의 역할을 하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그렇다면 미드필드 보강은 어떻게 되고 있느냐? 아, 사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수뇌부 쪽에서는 육 번 롤을 소화할 수 있는 미드필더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코케가 일 라운드 그라나다전에서 부상을 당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코케도 탈압박이라든가 민첩성에서 약간씩 문제를 드러내고 있거든요. 그리고 코케 대신에 나오는 바리오스 같은 경우에도 잠재력도 뛰어나고 기동력도 뛰어나고 패싱 능력도 갖고 있지만 조금 더 발전할 필요성이 있어 보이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이 위치에서 뛸 수 있는 미드필더가 필요한 것 아니냐 이렇게 판단을 했던 것 같고요. 이적 시장이 마감하기 전까지 미드필더 한 명은 영입할 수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강인 선수를 강력하게 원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미드필더 라인에 창의적인 패스를 구사할 수 있는 선수가 존재하기를 원했던 것 같습니다. 토마르마가 있긴 한데 토마르마는 잦은 부상과 기복으로 조금 아쉬움이 있잖아요. 잘하는 날에는 정말 잘하지만 잘하지 않는 날에는 정말 사라지는 그런 상황이 있다 보니까 이강인 선수 같은 스타일을 원하지 않았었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최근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미드필드 구성을 봤을 때는 로드리고 데파울이 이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잘해주고 있어요. 전방 쪽으로 뭐 로빙 패스라든가 전진 패스, 측면 쪽으로 방향 전환 패스, 그러면서 공격의 물꼬를 트고자 노력을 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마르코스 요렌테 같은 경우에는 역시 직선적으로 많이 움직이는 유형이니까 패스를 통해서 경기를 푼다고 보기는 어렵고, 사울 니게스 같은 경우에는 라요 바예카노전에서 너무 잘해줬어요. 하지만은 지난 시즌부터 올 시즌 활약을 봤을 때는 아쉬움이 굉장히 크다는 거죠. 첼시에 임대 갔다 돌아온 다음에는 역시 사울 니게스가 그 전에 빛나는 활약을 보여줄 수 있을지 의문이 여전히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리오스를 최대한 이용하면서도 토마르마가 건강하기를 바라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좀 있습니다만 미드필더를 누구를 영입해서 어떻게 보강할지는 좀 봐야 되겠습니다. 이적 시장이 닫히기 전까지 미드필더 한 명은 영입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언급했던 해결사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팬들은 확실한 넘버 나인을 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시메오네 감독 밑에서 라리가 우승했을 때 그때 최전방에는 확실한 넘버 나인들이 있었어요. 최근에 리그 우승했을 때는 루이스 수아레스가 있었잖아요. 그걸 고려했을 때는 확실한 해결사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알바로 모라타도 멤피스 데파이도 조금 아쉬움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알바로 모라타 같은 경우에는 지난 시즌 공식 사십오 경기에서 열다섯 골을 넣었습니다. 득점 수치가 낮은 것은 아니에요. 그런데 경기마다 기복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기회에 비해서 마무리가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팬들의 시선으로는 아, 만족감이 떨어지는 스트라이커다, 이렇게 평가가 되고 있고요. 멤피스 데파이 같은 경우에는 바르셀로나에서 영입이 된 다음에 부상이 좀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출전 경기 수가 굉장히 적었다는 거죠. 출전 시간 대비 골은 넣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 시즌에도 벌써 두 골이나 넣었죠. 그래서 멤피스 데파이가 건강하다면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라요 바예카노전에서 선발 출전했는데 한 골 넣고 삼십오 분 만에 햄스트링 부상을 당하더라고요. 그런 부분에서 봤을 때는 새로운 스트라이커를 영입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고민이 생겨요. 그런데 탁 까놓고 얘기해보면 모라타나 데파이보다 나은 공격수를 시장에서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모라타와 데파이보다 더 좋은 공격수라면 거의 일억 유로 가까이 지불해야 되는데, 여러분 기억하시죠? 주앙 펠릭스 얼마 주고 샀습니까? 걔도 일억 넘는 애인데 이상한 인터뷰하고 지금 바르셀로나 가기 직전이잖아요. 그래서 일단 올 시즌은 모라타, 데파이를 믿고 가지 않을까. 그리고 모라타와 데파이가 부진하다면 앙헬 코레아를 계속해서 기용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있습니다. 시장 상황이 그렇게 뭐 넘버나인 찾기가 쉽지가 않아서 결국은 이 두 선수를 다시 한번 믿고 올 시즌 가야 되겠다, 이 생각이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제 마음 같아서는 확실한 스트라이커 데려왔으면 좋겠어요. 네, 근데 지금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상황을 고려했을 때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자, 제가 얘기한 부분이 있잖아요. 수비는 보강을 했어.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 강해. 근데 미드필더 라인에 조금 보강의 필요성이 있어. 그리고 해결사는 무언가 부족해. 이런 부분들이 문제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즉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경기를 지배하더라도 해결사가 침묵하면서 결국은 원하는 승점을 얻지 못하거나 아니면 조금 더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중앙 쪽에서 빠르게 전환될 때 그것이 안 되는 경우가 생기거나 이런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미드필드 그리고 공격수 얘기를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지금 이 순간 차근차근 살펴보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수비가 단단해요. 일단 수비가 단단하고 미드필드 라인도 사실 좋은 미드필더들이 너무 많습니다. 로드리고 데폴, 마르코스 요렌테, 뭐 코케, 바리오스, 사울리게스, 토마르마, 물론 조금씩 아쉬움이 있다 할지라도 이 선수들이 되는 날에는 정말 무섭거든요. 그리고 공격 라인도 데파이가 터질지 모르고 모라타가 터질지 모릅니다. 두 선수가 안 터진다? 그러면 앙헬 코레아를 투입하면 돼요. 앙헬 코레아는 언제든지 기본 이상을 하는 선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즈만 파트너로서 활용할 수 있는 카드가 많다는 점, 그 점은 분명히 플러스 요소거든요. 그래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전력을 한번 생각해 봤을 때는 야, 이거 우승 도전할 수 있는 전력이다. 당연한 얘기입니다. 당연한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물론 지금 이 순간 카라스코가 사우디로 떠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카라스코가 떠난다 할지라도 하비갈라를 영입했고, 그리고 사무엘 리누가 있잖아요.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이 두 선수를 이용하면 되거든요. 결국 이제 카라스코가 떠난 자리도 그렇게 크진 않을 듯 보입니다. 여기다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올 시즌은 우승 경쟁을 하면서 계속해서 끝까지 갈 가능성이 크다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레알 마드리드와 바르셀로나도 약점이 있어요. 레알 마드리드에 얘기할 때마다 저희가 벤제마 빈자리 얘기했잖아요. 근데 이제 벤제마 빈자리를 지금 이 순간 주드 벨링엄이 메워주고 있거든요. 세 경기 연속골을 넣으면서. 근데 주드 벨링엄에게 너무 많은 골을 요구하는 것도 이것도 욕심 같거든요. 그리고 시즌 초반에 부상 선수가 너무 많아요. 쿠르투와, 밀리탕, 비니시우스 부상 선수가 너무 많은 것, 이런 부분들이 레알에게는 악재로 작용할 것 같고요. 바르셀로나 같은 경우에도 시즌 초반 전술적인 완성도가 굉장히 높은 건 아닙니다. 팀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건 아니에요. 물론 라민 야말의 등장과 프랭키 더용의 활약이 눈부시긴 하지만 역시 아라우오, 페드리 이 선수들이 부상을 당하기도 했고, 또 하나는 오른쪽 풀백 이제 칸셀루를 영입할 것으로 보이는데 칸셀루를 영입하게 된다면은 어떻게 쓸지, 그리고 주앙 펠릭스를 영입한다 친다면 주앙 펠릭스를 어떻게 활용할지, 이것도 다 숙제거든요. 그러면 이 숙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결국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입장에서는 초반에 몰아붙여야 됩니다. 달아날 수 있을 때 달아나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우승 경쟁에서 좀 더 우위를 가져가는 분위기를 조성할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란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이번 시즌 기대가 됩니다. 지난 시즌 후반기부터 시작된 이 상승세가 올 시즌도 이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선수 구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시메오네 감독, 라리가 우승한 경험이 두 차례나 있는 감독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우승 경쟁은 당연하고 스페인 왕자를 탈환할 수 있을지 관심이 갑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개인적으로는 라리가 우승보다 챔피언스리그에서 어느 정도 할지가 더 궁금해요. 지난 시즌 너무 무기력했거든. 근데 챔피언스리그에서 이번 시즌 좀 다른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이 있어요. 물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입장에서는 너무 쉬운 조는 아닙니다. 이 조에 포함이 됐는데 페예노르트, 라치오, 셀티카 경쟁을 해야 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는 부담이 좀 되긴 하지만은 그래도 십육 강 이상은 가지 않을까. 굉장히 높은 곳을 바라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저는 바르셀로나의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원해요. 바르셀로나가 챔피언스리그에서 꿀조에 속했거든요. 그런데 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챔피언스리그에서 우승하는 것을 보고 싶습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도 챔피언스리그 우승에 대한 갈증이 매우 크고 시메오네 감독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지휘봉 잡고 나서 우승하지 못한 무대가 챔피언스리그 무대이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챔피언스리그에서 어느 정도 할지 굉장히 관심이 갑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올 시즌 한번 달려봅시다! 미친듯이 한번 달려봅시다!